그때 맥락은 이거였어. 인지웅 멤버들을 버려야 된다. 그래서 오디션을 해야 된다고. 이진호는 멤버들을 버리면 안 된다. 그래서 오디션은 빙시 같은 주장이다. 이거였어요. 그때 근거로 얘기했던 게 뭐냐면, 그러니까 어트랙트가 이거 한다고 돈을 다 썼는데 걸그룹 하나 만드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냐? 이 얘기였다고. 그러니까 어트랙트의 능력을 그러니까 절하한 거야. 그러니까 어트랙트가 능력이 없어서 걸그룹 할 수가 없다. 그런 얘기를 한 거라고, 이진호가. 그걸 알아야 돼. 당연히 전홍준 입장에서는 개빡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자료를 못 주지. 나 같아도 안 줘, 나 같아도. 날 무시하는데. 안녕하세요. 10번째 남자입니다. 인지웅 멸망전 12편입니다. 오늘 안진용 기자 채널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전홍준 대표가 이제 뉴 걸그룹에 대해서 좀 자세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뭐 800곡을 제안받았고 방송사와도 협의 중이라고 해요. 하고 이진호가 무슨 얘기를 했나 봤는데, 아니 이진호는 임영웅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임영웅이 티켓팅이랑 뭐 선택받은 미우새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런 거는 이슈가 아니거든요. 아니 이진호는 태생적으로 이슈 유튜버입니다. 얘가 임영웅 팬튜버가 아니야. 팬튜버랑 이슈 유튜버는 이게 좀 다릅니다. 결이 달라요. 팬튜버는 그 임영웅만 빨아야지만 팬튜버야. 그러니까 옛날에 제이린이 임영웅 팬튜버였다고 그런 것처럼. 근데 이진호는 근본적으로 이슈 유튜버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건들을 다루면서 사람들을 욕을 하는 그런 유튜버야. 물론 제 채널도 이슈 유튜버입니다. 저는 만약에 뭐 제가 많이 다뤘던 영탁이 콘서트를 한다 그렇더라도 그거를 영상으로 다루지 않아요. 왜? 그 사회적인 이슈가 아니잖아. 그래서 그런 건 안 다룬다고. 뭐 실시간 할 때 얘기는 할 수 있겠지만, 응? 근데 이진호는 이슈가 아닌 유일한 사건을 다루는 게 임영웅 이런 개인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미우새 나오는 게 뭐 대단하다고 다뤘겠어요. 응? 콘서트 티켓팅 저거는 영상이 많이 재밌거든요. 제가 이 인지웅 멸망전 13편에서 좀 추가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그냥 또 연극하는 것 같아요. 연극. 옛날에 그 강경윤이랑 전화하면서 연극하는 것처럼. 아니 저게 임영웅 콘서트를 사는 게 힘들다고 방구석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애초에. 응? 애초에 살 생각이 없었으면서 저렇게 연극하나 싶은가. 아니 그러니까 임영웅 콘서트 티켓을 산 임영웅 팬들은 알 거 아니에요. 이 티켓 사기 얼마나 힘들지. 그럼 보면 알잖아. 이진호가 제가 아 저것이 나한테 그냥 돈 빨아먹으려고 저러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잖아. 아니 임영웅이 그냥 뭐 미우새에 나왔다 이런 거를 이렇게 방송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이진호가 막다른 골목에 지금 있구나. 완전 그냥 쥐새끼처럼 이렇게 몰렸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제 구원투수로 임영웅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임영웅 영상을 다룬다 이러면 임영웅 구독자들은 우리 가수를 다뤄줘서 고맙습니다, 이게 아니라 야, 쟤 또 이용해 먹어? 야, 얼마나 후다리면은 자꾸 우리 영웅이를 이용해 먹어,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악플을 써야 되는 거야. 우리 가수 다뤄줘서 고맙습니다, 헤헤헤, 이게 아니에요. 아니야. 한번 생각해봐. 임영웅 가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진호의 채널은 이슈 유튜버잖아요. 한쪽을 욕하는 그런 유튜버이기 때문에 여태 영상을 다 보면 다른 가수들을 욕하는 그런 영상들이 많다고. 그러니까 임영웅이 봤을 때, 아니 내 동료들을 한 명씩 욕하면서 나락을 보내는 이런 채널이에요. 이런 채널에서 나를 응원하는 건 득이 되는 게 아닙니다. 실이 되는 거야, 실이. 그러니까 그 욕을 먹은 그 가수들의 팬들이 임영웅을 싫어하게 된다고. 이진호가 임영웅을 다룰수록 임영웅의 안티가 많아지는 거예요. 아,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진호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임영웅을 싫어하는 경우도 꽤 많다고. 그게 이진호 때문이라고. 이진호 때문에. 그리고 어트랙트 뉴 걸그룹 요거 얘기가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 이진호는 피프티 2기를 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인지웅은 피프티 2기를 꺼낸 사람인 거죠. 그것 때문에 사실 둘이가 처음에 싸웠었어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와서 이 이진호 팬들은 그러는 거야. 야, 보라고, 이진호가 맞다. 피프티 2기라는 그 name을 못 쓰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 말의 맥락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진호 그 팬들은 자꾸 이렇게 길게 얘기를 하면, 야, 요거 이거는 거짓말 아니냐, 자꾸 뭐 이런 얘기를 해. 아니, 이 전체 내용이 중요하다고. 애초에 인지웅이 한 얘기는 뭐냐면, 응? 전홍준이랑 이 피프티 멤버들이랑 싸우는데 둘이서 붙을 수가 없는 상황이야 그냥. 아, 딱 보면 아니까. 아니 갑자기 뭐 사과하고 예 대표님 잘해봅시다 이렇게 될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전홍준 보고 이거 버리라 이거야. 그리고 새로 오디션을 해서 어쨌든 피프티를 했으니까 이 기세를 몰아가지고 지금 가보자 이런 거였다고. 응? 여기서 이진호가 뭐라고 했냐면, 아니 그러니까 멤버들을 버리지 말라라는 게 이진호의 주장이라고. 그래서 오디션은 완전 빙시 같은 주장이다 이런 얘기였어요. 결국 지금 오디션을 하잖아요. 이거야 이거. 그때 맥락은 이거였어. 인지웅은 멤버들을 버려야 된다. 그래서 오디션을 해야 된다고. 이진호는 멤버들을 버리면 안 된다. 그래서 오디션은 빙시 같은 주장이다 이거였어요. 그때 근거로 얘기했던 게 뭐냐면, 그러니까 어트랙트가 이거 한다고 돈을 다 썼는데 걸그룹 하나 만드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냐? 이 얘기였다고. 그러니까 어트랙트의 능력을 그러니까 절하한 거야. 그러니까 어트랙트가 능력이 없어서 걸그룹 할 수가 없다 그런 얘기를 한 거라고 이진호가. 그걸 알아야 돼. 당연히 전홍준 입장에서는 개빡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자료를 못 주지. 나 같아도 안 줘. 나 같아도 날 무시하는데. 그리고 지금 최근에 안진영이 올린 영상 요 두 개거든요. 기타리스트 넥스트의 김세황이 뭐 숨은 일꾼으로 뭐 활약을 하고 있나 봐요. 그리고 오늘 올린 거 OTT와 뭐 협의 중이고 800곡을 제안 받았다 이런 얘기들. 그러니까 저런 얘기들을 나는 이진호는 전혀 정보를 모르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혀 정보를 모르는데 계속 이제 어트랙트, 뭐 전홍준, 피프티 이런 걸 계속 다루면, 응? 나중에 티가 나잖아요. 아니 여기서 단독으로 해서 계속 정보가 나온다니까. 근데 이진호는 자꾸 뇌피셜로 얘기를 하면 나중에 다 떨어지면은 끝이잖아. 뭐야, 야, 이진호는 좆도 모르는 것 같은데? 이렇게 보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아예 빠진 것 같아요, 지금 피프티 이슈에서. 항상 이슈에서 빠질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건 임영웅이야, 임영웅. 그러니까 이진호 입장에서는 임영웅 구독자가 많고 임영웅 팬들이 사실 이제 이진호는 뭐 병신이라고 볼 거 아니에요, 임영웅 팬들을. 어? 아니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더라도 막 조회수 올라가고 막 다 좋아요 되고 이렇게 시청 지속 기간도 기니까, 어? 그러니까 병신으로 보는 거야 이게. 그래서 임영웅 다룬다고 해서 좋아하면 안 된다고. 그 임영웅 팬들이 진짜 깨달아야 됩니다. 깨달아야 돼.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